퇴실콜 같은 경우에도
퇴실 시간이 지났으니 즉시 퇴실 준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저희 총지배인님들 뭐 다 잘 아시겠지만 실제로 아침에 이제 프론트 근무자가 이제 이 퇴실콜을 위해서 할애하는 시간만 해도 이제 1시간이 넘어가는 등 굉장히 operation 비용이 비싸거든요. 그리고 객실 온도 조절까지 클라우드에서 완벽하게 제어를 하기 때문에 이제 투숙객이 이제 업장에 도착하기 뭐 한 30분 전 혹은 입실하기 직전에 온도 제어를 자동으로 해서 이제 쾌적한 상태로 또 입실하실 수 있게끔 저희 투숙객분들의 경험을 향상시키는 부분, 그리고 이제 이용객에게 자동으로 SMS 마케팅 문자 발송을 통해서 이제 지속적인 저희 부킹 엔진 이용이나 다이렉트 부킹을 이용하도록 그렇게 유도를 할 수가 있고요. 고객이 퇴실하면 키를 다시 적재를 하기 때문에 하루에 몇 번씩 카드키랑 현금을 채워 넣을 필요가 없고요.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키오스크 사용하시던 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면 맨날 이제 함체 열어가지고 안에 카드키 채워야 되고 막 현금 다시 채워놔야 되고 막 그런 이슈들이 있잖아요. 근데 벤디트에서 제공하는 키오스크의 경우에는 이런 키를 recycle, 그러니까 재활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 카드키랑 현금을 채울 필요가 없이 보름 내지 한 달 주기로 이렇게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체크아웃 할 때 메이드 어플로 자동으로 청소 지시가 가기 때문에 청소 지시의 경우에도 이제 업주가 신경 쓸 게 없게 만들어 드리는 거죠.
네, 말씀하신 대로 입실부터 퇴실까지 사람이 개입해야 되는 부분이 단 하나도 없는 거죠.
맞습니다.
그냥 집에서 점주분들은 편하게 핸드폰만 있으면 여러 개의 업장조차도 한 번에 관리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